카사블랑카를 떠나서 에사우리라라는 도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곳은 모로코에서 가장 원형이 잘 보존된 역사적인 항구 도시이자 해산물의 성지이기도 합니다. 네, 최근에는 유럽 히피들의 성지로 변모하고 있는 도시이기도 하고요. 이 에사우리라는 왕좌의 게임 촬영지로도 굉장히 유명한 도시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그 용의 엄마죠, 그 데너리스가 이렇게 서가지고 촬영하는 장면이 있었다고 하네. 이렇게 원형이 잘 보존된 건축물들을 보면은 드라마 촬영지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 앤티크한 문을 지나가면은 에사우리라의 항구와 해산물 시장이 딱 나옵니다. <laughs> 아, 냄새가 확 올라오네요. 그 특유의 수산시장 냄새 있잖아요. 아, 코끝에 딱 찌르네. 이제 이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오늘 먹거리를 사야죠. 와, 진짜 신선하다. 빛이 나, 막 생선에서. 응. 아, 살람, 살람 알레. 갓 잡은 생선을 이렇게 손질하시네.
Hey, Japan.
아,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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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fish, okay.
아, 오케이. <laughs> 야,
Okay, no fish. Uh, Japan or Korea or Korea.
코리아. 아, 코리 자누비아.
Oh, Korea, it's good. It's good, Korea.
Thank you. <laughs> Yeah, I'm South Korea.
Uh, Ginjo.
Um, yeah, I'm Janubi.
آه، انت كوريا là-bas. آه، welcome.
Yeah.
Just looking.
오케이.
ايموا ايموا.
어, 어, 샌피드로.
San Pedro, San Pedro. San Pedro. Karamanis, Karamanis.
착한데? Squid.
Speed, yeah. Pajou.
어, 좀, 어.
Pajou. Welcome لموروكو لسويرة.
الحمد لله.
الحمد لله، مرحبا بكم.
<laughs> 야, <laughs> 어, 지.
مرحبا.
<laughs> 카메라를 좋아하셔, 다들. 꽃게 파는 건가, 이거는? Is still alive?
Live, yeah.
어, living. 어. How much is the big size one? Oh, it's very big.
fifty dirham for one kilo.
Oh, one kilo. How much you want this one? Can I check it?
sixty.
sixty-four. Oh, it's not bad. Can I hold? 한번 들어도 될까? 얼핏 들어도 한 이, 삼 킬로그램는 돼 보이는데 이게 일 킬로그램밖에 안 되네. 오늘 메뉴는 꽃게로 하나 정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This is more big size. It's still alive. <laughs> 아, 꼼지락꼼지락거리네 이 친구. <laughs> 랍스터.
Angosta. Slide.
와, 오, 살 차오른 것 봐. 오, 쏙쏙 들어가네. This is more expensive, right?
Uh, yes, it's expensive.
Yeah, it's how much is one hundred or 킬로당 이제 한 삼십 유로, 사만 원 정도 하네요.
three hundred for one kilo.
리어카의 생선을 팝니다. 와, 꼼장어인가? 칠십 센티미터는 돼 보이는데. 어, 살람 알레이쿰. 살람 알레이쿰.
Living? 어, 어, 이게 제일 괜찮아 보이는데? sixty.
For one kilo.
This one, sixty.
seventy.
seventy. 어, 진짜 큰데?
Good price.
그 크기는 굉장히 큰 것 같은데. seventy.
Yeah, seventy.
Good price?
Yes, good price. Yeah.
Nettoyer ici.
야, 오, 저기 알고 돼. 칠 유로에 구입했습니다. 칠 유로.
اه طلع علينا طلع علينا.
And my friend, I gotta cut it and go to restaurant and eating.
Yeah.
Yes, yes.
Alhamdulillah, Alhamdulillah.
You are Muslim?
Uh, I'm not Muslim, but I love Muslim. I like Islam. 와, 저 육수 봐봐. 한국에서 꽃게를 구입한 적이 없어가지고 이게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 이게 한 팔천 원 정도 됩니다. 한 마리에 팔천 원. 예. Like this? 아시네, 아시네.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딱 아셔. 육수 한번 마셔보고. 어. 무지엔, 무지엔, 무지엔.
مزيان, yes.
بنين, بنين.
بنين بنين.
아, 진짜.
اه
아, 소주 땡긴다.
It's good.
마샬라, 마샬라. Thank you so much. شكرا. 아, bye bye. Bye bye. 네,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레스토랑 가서 굽기만 하면 되네, 이제. 네. Wow. 잘 익어가네, 잘 익어가. 오일도 조금 첨가해주고 바로 즉석에서 구워주니까 신선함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ありがと
ありがとう is Japanese, Korea.
う. كوريا عشان نقول لك كوريا.
Yeah, Korea. 이야, 예술입니다, 예술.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아, here. 예. 드디어 오늘 최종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소개를 간단히 해드릴게요. 그 자마리 줬던 이 생선구이들 열두 마리를 줬네요. 많이도 줬네. 오늘의 메인 아이템이죠? 꽃게. 아까 망치질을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였나 봤더니 이렇게 다 살을 분리해 주더라고. 여기 계신 이제 직원분들이 쉽게 먹을 수 있도록 다 작업을 해주신 거죠. 이런 작은 서비스 하나하나 때문에 먹기도 전에 기분이 너무 좋아집니다. 그럼 이제 앞에 바다가 보이는 곳에서 이 생선과 꽃게를 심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게살.
어떻게 게에서 이런 맛이 나지? 지금까지 내가 먹었던 건 꽃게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너무 아름다워. 이미 소금으로 다 간이 되어 있어서 따로 뭘 안 찍어 먹어도 됩니다. 살 넘치는 거? 음. 이 꽃게가 팔천 원이라고? 삼만 원까지 낼 수 있다. 다음 이 생선. 꽁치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음, 미쳤다. 음. 음. 와. 아. 음, 절로 신음소리가 나온다, 진짜. 꺼내가지고. 음. 너무 부드럽네요, 진짜. 음. 몸통 부분. 음. 아, 이것도 살 통통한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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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음. 이 부분이 제일 맛있더라. 다리 하나 길이 봐봐. 힘줄 크기 봐봐, 힘줄. 거의 뭐 흉기 수준이야, 흉기. 그 갑각류 껍데기 벗긴 다음에. 음. 음. 아, 그래서 최선을 다했지만 오늘도 젖잘싸. 이게 오늘 제가 다 먹은 겁니다. 뼈다구들. 뭐 맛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신선한 건 최상이고 무엇보다 가격. 자이언트 꽃게가 칠십 디람, 그리고 꽁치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 디람 정도 하더라고, 시세가. 그리고 조리비가 삼십 디람 나왔습니다. 총 합치면은 백이십 디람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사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 오천 원 정도만 우리나라에서 식사하고 이제 아메리카노 한 잔 사 먹을 수 있는 돈인데 그 돈으로 이런 무지막지하게 거대한 해산물을 먹을 수 있다는 건 최상의 가성비가 아닐까 싶습니다. 솔직히 해산물은 이 에사우이라를 설명할 때 굉장히 부수적인 요소 중 하나고, 이 도시의 진정한 가치는 오래된 역사랑 이 메디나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성벽이랑 저 하얀 건물들 있잖아요. 저 도시 디자인이 포르투갈의 모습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특히 포르투갈 남쪽에 있는 파로나 라고스 같은 도시를 보면은 뭐 똑같은 도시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비슷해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의문이 드는 거죠. 왜 모로코에 있는 도시가 포르투갈에 있는 도시랑 똑같이 생겼나? 그건 바로 이 도시를 포르투갈 애들이 점령했기 때문이지. 더 유명한 대항해시대 있잖아요. 그 대항해 시대의 시작점은 포르투갈 애들이 아프리카 해안에 따라서 희망봉을 발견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맨 처음에는 서남아시아에 있는 세네갈 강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는 희망봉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야 이제 인도까지 가는 거죠. 그리고 이 도시가 신항로 개척자들이 배를 정박했던 도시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포르투갈을 출발해서 아프리카 희망봉까지 가기 위한 전진기지? 그 중간 기지라고 보면 돼요. 대서양 치곤 물결도 잔잔하고 무엇보다 배를 정박하기 좋아가지고 이제 하나둘씩 모여들어 도시를 만든 거죠. 그 당시 포르투갈 애들이 이런 모로코 해안 도시에만 성벽을 건설했을까? 당시 포르투갈은 말 그대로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었는데 걔네들이 가는 모든 곳마다 이런 요새가 지어졌습니다. 뭐 아프리카 남부, 동부, 인도 서남부, 그리고 말레이 반도까지 포르투갈의 배가 정박하는 곳마다 그곳이 다 포르투갈 땅이 되었던 시절이 있었죠. 에사우이라는 그런 포르투갈 도시 중에서 원조격? 식민 도시 중에 원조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때 모로코 애들은 손가락만 빨고 있었냐? 그건 또 아니죠. <laughs> 당시 세계 최강 오스만도 이긴 전력이 있는 모로코였는데 다 쫓아냅니다. 한 천오백십 년, 이십 년경에 쫓아내도 여기는 계속 해적들의 소굴이기도 하고 찝쩍거리는 애들이 많았던 거야. 그만큼 워낙 이제 가치가 있는 땅이니까 뭐 하나가 사라지면 또 하나가 오고, 그러다가 아예 술탄이 여기에 도시를 만들기로 결정합니다. 보통 결정한 게 아니라 모로코에서 제일 큰 항구로 만들어버려요. 그 프랑스 디자이너 한 명 고용해가지고 도시도 크게 만들고, 막 유대인도 엄청 많이 오고, 막 기술자, 외교관, 공간들 다 여기에 만들어 놓고, 그야말로 대서양 인근에 있는 항구 도시 중에서 제일 컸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포르투갈 애들이 맨 처음에 터를 잡고 프랑스 애들이 확장하고 모로코의 술탄이 아예 도시로 만들어버리고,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냥 뭔가 짬뽕들이 다 섞인 도시지 여기는. <laughs> 지금이야 이렇게 관광도시로 명백을 이어가고 있지만은 무엇보다 이렇게 예전 모습 그대로 보존돼 있다는 게 이 도시의 가치를 점점 더 높여질 것 같아요.
메인 어종은 이렇게 정어리인가 보구나.
Yes. Uh, hello, you speak English?
야, 야.
This is fresh fish. You visit Essaouira before?
아, 오케이. It's my first time.
The beautiful city. I like it.
Oh, yeah, so.
I'm fisherman in the city. You know, just go.
아, 오케이.
This is boat I'm working.
아, 오케이. I'm checking.
This is how this place. This is my boat. You can come and visit machine, visit all, no problems.
Oh, yeah. Now?
Come. Yes, now.
Oh, yeah.
Come, my friend. This is boat I'm working.
Wow, you are working with.
And this boat, I can come with me. I show you.
Yeah.
Be careful.
Yeah.
Yeah, yeah. Be careful. Yes, yes, yes. Good, good. Come.
와, 와일드하다 진짜.
Yeah, yeah, yeah.
<laughs> 야.
Come. This is a place from people sleep. Little bit.
야, sleep here. 휴식 공간?
Yeah.
휴식 공간이라기 보기에는 열악한데 너무?
You have a sometimes. Come.
야. 확실히 거칠어 모든 게. 야.
Just look. First time visit this place, I'm, I'm, I'm showing you the market.
야.
Come. I'm showing you the machine. I'm showing you the place. Come, come this place.
야, 여기 선장실이구나.
My friend, see. Yeah, see.
그래도 특유의 아늑함 같은 건 너무 좋네요. 이렇게 다 목재로 되어 있고. Shy.
Yeah, shy, yeah. Shy, yeah.
Shy, shy. I like it, shy.
Yeah.
Yeah.
Yeah, yeah, yeah.
This is a bed.
This is bed, I sleep, yeah, the bed, yeah.
Sleep. Yeah, yeah.
Sleep.
thirty person.
thirty percent, three zero.
Wow, so many people.
Oh, so many people, you know that.
Oh, yeah.
But this time, the people send the fish and go shower, go hotels, uh, sleep late.
Oh, yeah. Sleep. Uh, you gotta go to fishing night time?
Yeah. From the night, yeah.
Uh, night time and coming morning time.
Uh, I, I yeah, I come at twelve o'clock in the night.
twelve o'clock. Wow.
Uh, yeah, I'm coming this day, this time. I come back.
Oh, really?
Yeah, really, yeah. I'm, you know, I'm don't sleep before because I, you know, we have a war.
And you sleep now?
It's not more money because the building, you know.
Yeah.
Many fish is not, it's not expensive.
Ah, because so many.
So many, you know, just like a lot of bouts, you know.
Yeah, yeah. 음.
You know, one hundred, two hundred from one flat, two hundred.
아, so 그렇죠.
Yeah, it's not expensive. So,
시장 가격의 원리가 적용되는 것 같네요. 예. 아, I like this place.
wow.
Yeah.
Oh, I like it.
Uh, and I like your glass.
Nice day. Uh, what's up?
<laughs> Yeah.
Just look.
Yeah.
Come in this, be careful. Come in this place.
어, can you hold it?
Yeah. Be careful, make it this
Yeah. This is a house.
a small house, people sleep and yeah, you can.
야! 와, 이런 데서 주무시는구나.
Yeah.
어.
Yeah, yeah, you can make it.
와, 되게 작긴 한데 그래도 아늑해, 아늑해, 괜찮아.
Yeah. We have a light.
근데 고개를 잘못 들다가 맨날 박치기를 하겠네요. <laughs> 이런 배에 모든 게 다 있어야 되다 보니까 좀 열악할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이제 와이드한 기계들 봐봐.
A lot of flight, a lot of flight, a lot of flight like this.
어, so many.
So many.
야, 뭐 two hundred, three hundred.
Up four hundred, five hundred, six hundred sometimes, one thousand, two thousand for fish.
아, 네. 야, 와, and to full of fish.
Yeah, yeah.
어.
Because Morocco, a lot, uh, we got it a lot of fish.
야, <laughs> 야, I understand.
You understand? Yeah.
어씨, 어떻게 넘어가 이거?
어.
زيد زيد. Careful, huh? Yeah, be careful. Yeah, be careful.
مرحبا بك، مرحبا بك عندنا، حنا كنطلبوك، مرحبا بك.
عليك يا
هذا الباركو ديالنا، مرحبا بك. أنا ال sécurité ديال البابور، هذا ال mécanicien اللي كيوري السيد.
جمال
بارك الله عليكم، مرحبا بكم.
كولي 자누비.
آه مرحبا بك.
모로코, 쿠리 자누비.
موروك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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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موروكو.
We are best friend. Small kitchen.
So small kitchen, we have a light up.
어, 뭐 한번 가볼까?
Be careful. A small kitchen.
어, 진짜 <laughs> 작다. 딱 하나 가스 넣을 곳 하나 있네요.
Wait, wait. Yeah, yeah. I, I think.
밥은 먹어야 되니까.
Yeah, because you know there are a lot of people and need, need, need sometimes came on and need make it fish, fish, you know.
야, 야, 야. 음. Fish and, and eating right now.
Yeah.
야. <laughs> 여기서 잡은 후에 바로 먹는 거 되게 괜찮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Just go. Wait, I open the light.
야. 와, 진짜 길이를 봐봐.
Yeah, be careful.
Can I go?
Yeah, yeah, yeah.
야.
Give me. Yeah. The the machine is Volvo.
그래서 엔진, 볼보 엔진.
A Volvo.
와, 와, 진짜 크다.
Volvo, you understand? And we have a small machine.
야, 아, 근데 기름 냄새 장난 아니다.
رئيسكم تعود في الريو.
شكونو؟
와,
From the light, the machine from the light. Just look.
아, 이거 배터리구나. 이거는 굉장히 중요하지.
فون جاي في قنيته ديال السيتيرنا.
어. 자동차랑 구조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엔진부터 이런 배터리 있는 게.
And
야.
ديما ريموتر كبير وسكت صافي. My place sometimes I stay here.
네. 아, you <laughs> you are sleeping there sometimes.
You understand? We have a place. Yeah, yeah. So, and then sometimes I sleep other place, but this is hot sometimes.
어, 야.
One of them is.
오일 냄새랑 기계 냄새가 너무 강해서 그런지 생선 냄새가 안 나네요, 안쪽에서는.
خالد أنا شاد أنا شاد بعد باقي
야. 아, 역시나 이렇게 좀 돈을 요구해가지고 제가 섭섭지 않게 줬습니다. <laughs> You are, what is your name? 자말.
Jamal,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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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course.
아, 자말. 그래.
Take peace, peace.
야, 세상에 공짜는 없지. 이렇게 뭐 유니크한 거 보여줬으니까.
Welcome, welcome to Morocco. The welcome to Morocco.
야, 야, 한 시간 정도 보여줬는데 한 칠천 원 정도 줬습니다.
Morocco is very beautiful country. Allah, yes, yeah, yeah. Just this is coming now.
야,
The boat is coming now. The bag, the bag in the place and give you, because I only have one bag.
야, 야, 오케이. 음, 야,
Because just look, what a fresh fish.
the fresh fish. Oh, very fresh, yeah.
Wow, just look animal, just look animal, just look animal.
<laughs> 와, 빨라, 빨라. <laughs> 어, I think five.
ها؟ مشرقة هذه مشرقة.
야, 꽃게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네. 일 킬로그램 준다고 그러는데 일 킬로그램 너무 많고 다섯 마리면 충분할 것 같은데. 아, this enough. Enough.
Oh no no no.
<laughs> It's too, too many.
You, do you have a friend? Do you have a friend?
아, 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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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Alone? No problems, no problems.
<laughs>
Huh? Give more.
No, it's enough. Completely enough. Yeah.
Come, I give you.
어.
아, 너무 고- 고맙네 또 이렇게.
I can buy the plastic.
야,
I can buy the bag.
야, friend, I gotta go over there and to take another video.
Yeah, no problems. See you, huh?
You are very good, my friend Jama.
See you. There's no problem, sir.
Yeah, yeah. Very happy to see you.
Yeah, do you have my number?
Yeah, I saved it.
Now I'm going to shower and I want the restaurant, make it food.
Yeah, yeah, yeah.
Thank you so much, but welcome.
Yeah, friend, always be careful.
No problems, no problems.
Yeah, yeah, it's very dangerous.
Yeah. Yeah, yeah, yeah.
I, I'm praying for you, the safety fisherman. You are a good man. Yeah, always.
Yeah, thank you so much from prime for me. Thank you.
Bye bye.
Bye. Ah.
Alhamdulillah. Okay, I will call you.
On the night.
Yeah, okay. 장사성은 있지만은 정은 있으신 분이네요. 좋은 형님이었어. 어, 살람 알레이쿰. 살람 알레이쿰.